망설이지 마세요. 바로 지금입니다. 나쁘지 않은 전략이었습니다.
속전속결. 덤벼라, 파리 목숨들.
정신 차려. Yes, sir!
타겟을 알려주세요. 주, 네.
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
잘했다.
확실합니까?
알겠다.
좋을 대로.
타겟을 알려주세요.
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
신세 한번 졌군요.
아,
망설이지 마세요. 바로 지금입니다.
속전속결.
정신 차려. Yes, sir!
타겟을 알려주세요. 반항하지 않으면 아프지 않을 겁니다.
그런 건가요?
야, 고맙다.
망설이지 마세요. 바로 지금입니다. 나쁘지 않은 전략이었습니다.
속전속결. 흠, 어리석은.
정신 차려. 좋을 대로.
네.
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
야, 고맙다.
망설이지 마세요. 바로 지금입니다.
속전속결.
정신 차려. 좋을 대로.
타겟을 알려주세요.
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
신세 한번 졌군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속전속결. 아무 의미 없다.
정신 차려. 좋을 대로.
타겟을 알려주세요. 네.
그런 건가요?
야, 고맙다.
망설이지 마세요. 바로 지금입니다.
하, 식은 죽 먹기로군요.
속전속결. 후회할 것이다. 아무 의미 없다.
정신 차려. 꺼져! 좀 하는데?
타겟을 알려주세요. 네.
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
잘했다. 웃어주마. 나약하군.